한강, 한국 문학을 세계에 알린 작가 일출생. 한강은 1970년 서울에서 태어나 독특한 문학적 목소리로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는 작가입니다. 2. 대표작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자는 2007년 발표되어 2016년 멘부커상 인터내셔널 부문을 수상하며 전 세계 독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작품 속 인간 존재의 복잡한 내면을 말하고 있으며 한강은 자신의 작품을 통해 인간 존재 폭력, 소외 등을 깊이 탐구하며 독자들에게 강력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소년이온다. 소년이 온다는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루며 역사적 아픔을 문학적으로 승화한 작품으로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3. 문학적 특징, 문학의 실험적 접근과 섬세한 감성. 한강의 작품은 언어의 실험적 접근과 섬세한 감성으로 독자들을 깊은 사유로 이끕니다. 4. 결론. 한강, 그녀의 문학은 세계를 넘어서 인간의 깊이를 탐구합니다. 한강 작가는 한국 문학을 세계에 알리고 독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작가입니다. 한강 작가의 작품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